이거 뭐야? 음모야. 로야, 이건 뭐야? 무, 부엉부엉이야. 그러면 이건 뭐야? 뿌! 이건 뭐야? 이거는 잉, 꾹! 아! <laughs> 하는 거야. 잉, 꾹! 아! 하는 거지. 어, 또 뭐 볼까, 엄마랑? 이건 뭐야? 나비? 나비가 어떻게 날아가? 나비 훨훨 날아. 오히히. 어, 원숭이야, 원숭이. 어, 이건 뭐야? 꿀꿀꿀. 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 하는 거야. 꿀꿀. 맞았어. 꿀꿀꿀꿀. 어. 상어는 바닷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헤엄치다가 앙! 이건 뭐야? 꿀꿀. 꿀꿀. 음, 이건 뭐야? 삐죽삐죽. 삐죽삐죽. 고, 고슴도치야. 그럼 이건 뭐야? 잉, 꾹! 하는 거지.